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상큼하고 싱그런 과일 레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레몬은 상쾌한 향기와 톡 쏘는 맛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레몬의 효능, 세척법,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레몬의 놀라운 효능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레몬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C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감기, 독감 및 기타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레몬의 비타민C는 피부를 단단하고 젊게 유지하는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입니다. 이는 주름의 모양을 줄이고 전반적인 피부 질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를 포함한 레몬의 항산화제는 신체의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만성 질환을 예방하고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. 일부 연구에 따르면 레몬의 항산화제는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여 특정 유형의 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에 레몬을 첨가하면 마시기가 더 즐거워지고 수분 공급이 더 잘 됩니다. 적절한 수분 공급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수분 공급 및 신장 기능을 포함하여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. 레몬에 들어있는 펙틴 섬유질은 포만감을 오랫동안 느끼게 하여 잠재적으로 전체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레몬수는 칼로리가 낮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종종 체중 감량 프로그램의 일부로 권장됩니다. 또한 레몬수는 소화액 생성을 자극하여 음식의 분해를 개선하고 건강한 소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따뜻한 레몬수를 마시면 복부 팽만감과 소화불량에 도움이 됩니다. 식사 전에 레몬수를 마시면 식욕을 감소시키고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식사 후 레몬수를 섭취하면 소화를 돕고 체내 해독 작용을 촉진해 몸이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마시는 레몬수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데 좋습니다. 특히 따뜻한 물에 레몬을 짜서 마시면 체내 독소 배출을 도와주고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자극해 아침 공복에 딱입니다. 레몬수에 약간의 꿀을 넣어 마시면 맛도 더 좋아지고 목 건강에도 좋습니다. 이 간단한 습관으로 하루의 활력을 더해보세요. 항균 및 항진균 특성은 여드름 및 기타 피부 감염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희석한 레몬즙을 피부에 바르면 과다한 유분을 줄이고 잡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레몬 주스에는 어두운 반점을 밝게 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하는 천연 표백 특성이 있습니다.
레몬즙의 산성은 냄새를 중화시키고 입안의 박테리아를 죽이는 데 도움이 되어 구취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치아 법랑질을 보호하려면 물로 헹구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레몬의 상큼한 향은 가정이나 신체의 천연 탈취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효능을 가진 레몬은 껍질까지 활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껍질의 풍부한 영양분 때문에도 불구하고 섭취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레몬이 유기농이 아닌 경우 레몬 껍질에 농약 잔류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레몬 껍질을 사용하기 전에 항상 레몬을 철저히 씻으십시오. 농산물 세척제를 사용하거나 물과 식초를 섞은 용액에 레몬을 담가 표면의 살충제를 제거해보세요. 유해한 화학물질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하려면 가능한 유기농 레몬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상업적으로 판매되는 많은 레몬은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왁스로 코팅되어 있으며 왁스에는 섭취하고 싶지 않은 화학 물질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레몬 껍질을 따뜻한 물에 담가 브러쉬로 문질러 왁스를 제거합니다. 또는 레몬을 끓는 물에 몇 초 동안 데친다면 왁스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세척법을 숙지하여 건강하게 레몬을 즐겨보십시오. 레몬을 드실 때 쓴맛이 나기도 하는데요. 레몬 껍질의 안쪽 흰색 부분 때문에 쓴맛이 납니다. 과도한 쓴맛을 피하기 위해서는 껍질 전체가 아닌 껍질의 가장 바깥층을 제스트로 사용하면 쓴맛 없이 풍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. 레몬 껍질을 다량 섭취하면 산도와 섬유질 함량으로 인해 배탈이나 속쓰림 등의 소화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양의 섭취와 예방 조치를 취한다면 레몬의 영양적 이점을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레몬을 활용한 천연 청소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레몬은 강력한 살균 효과가 있어 주방 청소에 매우 유용합니다. 먼저 레몬 반 개를 사용해 도마를 문질러 보세요. 자연스럽게 세척하면서도 신선한 향이 남아 기분까지 좋아집니다. 또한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을 섞으면 싱크대나 욕실 타일에 찌든 때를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자연적인 방법으로 청소하면서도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레몬 반쪽을 그릇에 넣고 물을 반 정도 채워서 전자레인지 내부가 김이 날 때까지 돌려보세요. 전자레인지 청소와 탈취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상큼한 레몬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한껏 활용하여 상쾌한 하루를 만들어 보십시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, 골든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.